현재 시각 2024년 5월 20일 오전 4시 14분이고, 매매복기 영상을 올린 지 하루? 이틀, 일단 이틀은 안 된 것 같은데, 짧은 시간 내에 영상을 다시 올리는 이유는 저번 영상에서 얘기했던 대로 2000달러 달성을 하면 아마 500달러 정도 출금을 한 후에 다시 매매를 진행할 것 같다고 했는데, 실제로 이번 매매로 시드가 2000달러를 넘겨서 얘도 사실 좀 기다렸다가 익절을 하면은 여기까지 올 것 같은데, 솔직히 큰 차이는 없을 것 같아서 뭔가 이런 거 그냥 시장가로 눌러도 되는데 괜히 그냥 시장가로 눌러야겠다. 크게 차이 없으니까. 일단 이렇게 익절을 했는데 어제 매매 복기를 올린 이후로 총 4번? 5번 정도 매매를 진행을 했었는데 아마 이 3번의 손절 이후에 매매복기 영상을 찍었던 걸로 기억을 하고, 이후에 총 큼지막하게 4번의 매매를 했었는데, 우선 매매 내용을 살펴보면 5월 18일 6시 50분. 내가 정확히 언제 올렸지? 정확히 언젠지는 기억이 안 나는데 우선 어제 이제 이 자리에서 매매 복기를 했었는데 15분봉으로 보면 좀 더 명확하게 이 자리에서 매매 복기를 했었는데 1시간 봉으로 봤을 때 일단 여기 5분봉 divergence가 뜨면서 이 상승 파동이 컨펌이 됐다고 생각을 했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컨펌이 됐다고 생각을 했고, 하락이 나온 후에 이 채널 하단부에서 지지를 받고 반등이 나와주면 정말 너무 명확하게 나와줬고, 이 자리에서 반등이 나오게 되면 아마 1시간 봉으로 봤을 때 지금 여기서 divergence가 걸리면서 최소한 이 파동이 끝났다고 생각을 하고 익절을 할 생각으로 숏에 진입을 하겠다고 했었는데, 어제 이 자리에서 빠지는 모습을 보면서 동자리도 한번 체크를 했었는데 정확히 이 자리 원래는 이제 이 채널이 아니라 이 채널을 보고 이 자리에서 단기 롱에 진입을 했다가 손절이 나갔었고, 그게 이제 이 50달러 손절이고, 이후에 롱 한 번 더 진입을 해서 깨지고 이제 손절이 나갔다가 다시 한번 이 채널에서 정확하게 지지를 받아주고 반등을 하는 모습에 재차 롱에 진입을 했고, 이 자리에서 롱 익절 후에 숏 스위칭까지 했었는데, 이 전 항상 이제 divergence를 만들고 떨어졌다가 컨펌이 되는 거지. 이제 이 전고점을 뚫고 내려가면서 컨펌이 되고 다시 반등이 나오면 보통 이 전고점 자리에서 이제 저항을 받고 내려오는 경우가 많은데, 그래서 이 전고점 플러스 피보나치 0.5 구간에서 진입을 했었는데 너무 짧게 올라와서 ABC로 한 번 더 오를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고, 실제로 아마 이 618 자리를 줬을 때 추가로 숏에 진입을 했었고, 그러고 나서 이 자리 어제 이제 이 자리에서 추가 숏을 진입하고 손절 라인 설정 후에 여기 깨지는 자리에 알람을 걸어놓고 잤는데 알람이 울리지 않아서 아침에 일어나서 보니까 차트가 여기쯤 진행이 되고 있었고, 깨지면 꽤나 크게 내려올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5분봉 divergence를 만들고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줘서 이때 왜 그러지 하고 비트를 살펴봤는데 일요일 6시 20분이었는데 이 자리 비트가 지금 보면 계속해서 약간 수렴을 하다가 위로 한번 쭉 쏘고 내려오려는 모습을 보여줬었는데, 이때 좀 고민을 많이 했던 게 사실 이 자리에서 보면 수렴을 하다가 고점을 갱신하지 못하고 이제 쭉 빠지면서 임펄스 파동이 실패하고 전저점이 깨지는 이 엄청난 하락이 나왔었는데, 이때와 비슷하게 혹시나 이제 수렴 후 상방 돌파를 하지 못하고 빠지게 되면 꽤나 많이 하락을 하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숏 욕심이 좀 있었는데, 그거는 이제 이 하단 지지선을 깨고 내려가면 그때 잡아도 충분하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 뚫리는 자리랑 이 저점 깨지는 이 자리인가? 이 자리인가 어디에 알람을 걸어놓고 안 보고 있었는데, 아까 이더리움 5분봉 divergence가 뜨면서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줄 때 비트도 마찬가지로 전고점을 뚫으려고 이제 준비하는 모습을 보여주길래 이 자리 이때 이제 원래 여기서 뚫을 줄 알았는데 한 번 더 조정 줬다 뚫으면서 1시간봉 divergence가 컨펌이 됐고, 그래서 이 자리에서 보면 이미 여기서 컨펌이 됐다고 생각을 했는데, 왜냐면 이 전고점을 뚫고 다시 내려오면서 컨펌이 됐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 윗라인에서 수렴을 하다가 올라갔다가 떨어지면서 정말 확실하게 컨펌이 난 모습이고, 그래서 지금 비트코인은 이제 이 자리가 ABC로 봤었고 조정 후에 상승이 나왔는데 지금 이 부분 카운팅이 좀 애매해서 15분봉으로 살펴봐도 이 부분 카운팅이 좀 애매해서 지금 이 자리를 1파, 2파로 보더라도 아무리 그러니까 상방을 아무리 강하게 보더라도 지금 이 자리 1파 그리고 이 자리까지 3파 조정 후에 5파가 이제 나왔는데 이제 1, 2에 하고 이제 수렴을 하면서 5파동이 나온 걸로 보여지고, 또는 이제 원래는 이 웨지 패턴까지도 봤었는데 이 웨지 패턴은 아닌 것 같고, 어쨌든 수렴하다 상방 돌파 후 빠지는 전형적인 4파 수렴 후 5파 상승을 보여주면서 divergence confirm이 될 걸로 예상을 했고, 그래서 이 전고점 68,000 지점을 이제 전에 뚫으려다가 못 뚫었던, 한번 이제 큰 거래량으로 빠졌다가 반등이 나왔는데 뚫지 못했고, 뚫지 못하고 큰 하락이 나왔던 이 지점을 뚫지 못하면 1시간봉 4파, 5파 이 모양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해서 여기에 숏을 걸어놨는데 다행히도 꼭지점에서 포지션이 진입이 됐었고, 이거 지금 렉 걸린 모습이고, 비트를 살펴보면 67,625, 이게 렉이, 67,625 여기에서 꼭지점에서 숏에 진입을 했었고, 이후에 이제 15분봉으로 살펴보면 이 하단 추세선에서 지지를 받고 올릴 것 같은 모습에 여기서 30%가량 익절을 했고, 반등이 온 이 지점에서 30%가량 추가 숏을 태웠고, 빠지는 이 파동에 추가 익절, 그리고 여기서 이제 추가로 숏에 진입을 하려고 했는데 이 자리는 주지 않아서 들어가지 못했고, 그래서 실제로 이렇게 빠지면서 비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단 이 한 파동이 끝났다고 봐서 아마 최소 65,200까지 보고 있고, 그리고 이제 이 ABC부터 이렇게 올랐던 파동이 끝났으니까 아마 64,800 요 매물대까지는 빠질 거로 보이는데, 우선 1시간 봉으로 과매도 구간에 거의 진입을 했고, 15분 봉으로도 꼬리를 말고 말아올리는 모습을 보여서 거래량도 한번 크게 터져줬고, 일단 1차 익절을 하고 만약에 내일 아침이나 언제 이제 여기까지 한 번에 갈 거라고는 생각을 안 해서 떨어졌다가 반등이 나오는 이 정도나 진행되는 상황을 봐서 추가 숏에 진입을 할 것 같고, 아마 여기에서 좀 흐르더라도 5분봉 divergence가 생기면서 이 정도 자리에서 반등이 나오고 여기쯤에 이 전고점쯤에서 이제 저항을 맞고 다시 빠지는 그런 모습을 그리고 있는데, 일단은 익절을 한 상태고, 이더리움 같은 경우도 아까 이제 5분봉 divergence가 생길 때 이때는 판단을 하지 못했고 아마 여기쯤에서 약익절을 했다가 이 반등 나오는 이 부분에 추가 숏을 태우고 이 자리에서도 추가로 태우려고 했는데 여기까지는 주지 않아서 태우지 못하고 빠지면서 그대로 거미줄로 익절이 나간 상황이다. 아마 이더리움도 여기 매물대 3030 이 라인까지는 빠질 거라고 보고 있는데 이 하단 추세선 지금 반등이 찐 반등일 수도 있지만 빠지면서 아마 이 자리까지는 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일단은 첫 목표치인 2000달러를 달성을 했기 때문에 아마 500불 정도는 출금을 할 것 같고, 애초에 300달러가 안 되는 시드로 시작을 했던 매매이기 때문에 원전 이상은 출금을 하는 게 맞을 것 같고, 그래서 아마 500달러 정도 출금 후에 한 1500불 정도 갖고 아마 3500달러를 목표로 매매 진행을 할 것 같은데, 이번에도 느꼈지만 저번 영상에서도 말했다시피 이 자리에서 어제 실시간으로 이 자리를 보면서 아, 바로 이 자리까지 떨어질 게 뻔히 보이는데 여기서 진짜 숏에 들어가고 싶은데 한번 반등 줄 때까지 참겠다라고 얘기를 했던 게 실제로 이번에도 맞아 떨어지면서 좋은 경험이 됐다고 생각을 하고, 앞으로도 이런 자리가 있으면 그대로 내려가면 보내준다는 생각으로 기다려봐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정말 당연한 소리인데 지금 2년 넘게 매매를 하면서 지켰던 적이 많이 없어가지고 이번에는 진짜 좀 기다리면서, 수익은 보면 좋은 거지만 손절은 보면 안 되는, 그러니까 이제 안 봐야 좋은 거니까 당연한 소리지만 그 원칙을 지키도록 노력하면서 계속 매매를 해보도록 하겠다. 이상 5월 20일 매매 복기를 마친다.